손흥민이 레전드인가라는 논쟁에 디애슬레틱과 토트넘 클럽이 직접 나섰습니다. 오늘 올라온 토트넘의 공식 영상에는 훈련을 위해 출근하는 선수들에게 손흥민을 한 단어로 말하면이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다분히 손흥민 레전드 논쟁을 의식한 이벤트로 보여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주 내내 손흥민을 깎아내리는 발언과 에스엔에스가 올라오는 것에 대한 재미있는 반박으로 보였습니다. 골키퍼 비카리오는 최고의 주장, 더벤과 쿨루셉스키는 레전드라며 엄지를 치켜 세웠습니다. 히샬리송은 손나우지뉴라고 표현했는데 손흥민을 브라질의 호나우지뉴만큼 뛰어난 선수라는 뜻으로 재치있게 말한 것입니다. 파페사르는 어메이징, 페드로 포로는 신, 메디슨은 가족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손흥민도 등장해서 너무 이른 아침이라고 인사하고 들어갔습니다. 이번 주 내내 영국에서는 손흥민이 레전드이다, 아니다로 많이 시끄러웠습니다. 첼시 출신의 축구 전문가가 대본을 지적하면서 누가 손흥민 이름 뒤에 레전드를 붙였나, 내가 줄을 확 그어버렸다라며 먼저 도발했습니다. 그리고 맨유의 레전드가 나서서 손흥민은 레전드가 맞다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도 토트넘의 팬들과 아스널 팬들 간의 논쟁이 붙어서 비난과 조롱까지 쏟아졌습니다. 토트넘의 팬 커뮤니티 사이트인 스퍼스웹 등은 손흥민은 자랑스런 토트넘의 레전드가 확실하다라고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가장 권위 있는 스포츠 매체로 유명한 디애슬레틱이 특집 기사를 올렸습니다. 손흥민의 역대 기록과 경기력을 일일이 분석하고 그래픽으로 만들어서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결론은 무관이지만 레전드는 확실하다라고 결론을 내려주었습니다. 디애슬레틱은 미국의 대형 스포츠 언론이지만 영국에서도 상당히 권위를 인정받고 있는 세계적인 매체입니다. 스포츠 저널리즘을 전문으로 정확한 분석과 주장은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디애슬레틱의 정확한 분석과 주장에 많은 축구팬들이 이제는 손흥민은 레전드가 확실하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논쟁은 첼시 출신의 앤디 타운센트가 토크스포츠에서 갑자기 돌발 발언을 하면서 터졌습니다. 갑자기 대본을 작성한 작가를 겨냥해서 누가 나에게 손흥민 이름 앞에 레전드라고 적힌 것을 줬다. 이러면 안 된다. 레전드라는 단어를 함부로 사용하면 안 된다라고 비난을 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해리케인이나 모하메드 살라가 좋은 활약을 할 때에도 극찬을 하면서 항상 사용해 오던 표현인데 갑자기 손흥민에게 시비를 건 것입니다. 타운센트의 발언에 대해 토크스포츠도 손흥민은 환상적인 선수이지만 토트넘은 이천팔 년 이후 우승을 차지하지 못했다. 손흥민과 해리케인은 트로피가 없기 때문에 세계 최고의 선수 순위에 오르기 힘들다라는 토론을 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에스엔에스에서 논쟁이 폭발했고 많은 축구 매체까지 보도를 했습니다. 손흥민의 기록을 소개하면서 레전드가 맞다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어제는 맨유의 레전드인 골키퍼 피터 슈마이켈이 손흥민을 극찬하면서 확실한 레전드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슈마이켈은 손흥민은 레전드가 아니다라는 지적에 강력하게 반박하면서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아홉 시즌 동안 남긴 기록을 보면 왜 프리미어리그를 빛낸 최고의 선수인지 증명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논쟁이 왈가왈부 시끄러워지면서 디애슬레틱이 직접 나섰습니다.
매체는 손흥민이 타이틀을 획득한 팀의 일원은 아니다. 그래서 손흥민을 레전드 반열에서 제외하려고 한다. 레전드 논쟁이 뜨거운 이때가 정확하게 분석하고 평가하기 딱 좋은 시기이다라며 특집 기사를 실었습니다. 매체는 토트넘에서 사백 번째 경기 출전을 기록한 손흥민, 프리미어리그의 위대한 선수라는 제목으로 축구 전문 기자들이 평가했습니다. 매체는 가장 먼저 손흥민의 지난 구 년 동안의 공격 포인트가 유난히 높다고 평가했습니다. 백십팔 골과 육십 도움으로 공격 포인트는 백칠십팔 점으로 해리케인과 살라 다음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맨시티의 케빈 더브라위너조차 손흥민보다 한 단계 아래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케인과 살라, 데브라위너는 진정한 프리미어리그 레전드라고 인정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결국 매체는 손흥민은 데브라위너보다 더 뛰어난 것이 확실한데 왜 레전드라고 부르면 안 되는가라고 반박했습니다. 게다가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 토트넘 이적 후 첫 시즌을 제외하고 여덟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넣었습니다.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에는 득점왕에 올랐으며 두 시즌 연속 열 골 십 도움을 작성했습니다. 특히 매체는 손흥민은 이천십오 십육 시즌 이후 다른 공격수들과 비교해 결장한 경기가 적다. 이는 꾸준함과 건강함을 보여준다고 높게 평가했습니다. 다음으로 디애슬레틱은 손흥민의 양발 사용 기록을 분석하면서 양발 사용 능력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매체는 그는 리그 역사상 약한 발로 가장 많은 골을 넣은 선수다. 손흥민에게 왼발은 약한 발이라는 표현이 잘못됐다고 느낀다. 안토니오 콘테 전 감독은 손흥민에게 진짜 오른발잡이인지 왼발잡이인지 물어봤을 정도다라고 극찬했습니다. 통상 약한 발로 알고 있는 왼발로 사십육 골을 넣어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약발로 가장 많은 골을 넣은 선수로 인정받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매체는 손흥민의 양발 능력은 기술을 연마하려고 했던 땀과 노력, 그 이후로 그 수준을 유지하려는 헌신을 보여준다라고 인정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통상 약한 발로 인식되고 있는 왼발을 사용하기를 너무 좋아한다고 평가하면서 양발 사용 능력을 인정했습니다. 매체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손흥민과 같은 특별한 선수가 또 있는지 찾아보라면서 대단한 레전드가 확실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다음으로 매체는 손흥민은 기대 득점 대비 실제 득점에서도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라며 높은 수치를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의 epl 전체 기대 득점은 팔십이 점 팔 골이지만 실제로는 백십팔 골을 기록, 기대 이상의 득점력을 선보인 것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매체는 손흥민의 heatmap을 제시하면서 어느 지점에서도 슈팅을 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측면 공격수로 뛸 때에도 벼락 같은 슈팅을 했고 중앙 공격수로서도 마찬가지라고 인정했습니다. 낮게 깔리는 슈팅뿐 아니라 중거리 슈팅까지 가리지 않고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는 몇 명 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매체는 손흥민의 특별함을 지적하면서 커리어 십 년 동안 기량이 전혀 떨어지지 않았다. 손흥민은 다른 프리미어리그 레전드들과 마찬가지로 꾸준히 발전해왔다. 더 대단한 것은 그는 측면 공격수에서 센터포워드로 변신하면서 리그에서 가장 치명적인 피니셔 중 한 명으로 인정받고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디애슬레틱은 끝으로 토트넘이 트로피를 획득하지 못하는 이상 손흥민에 대한 논쟁은 앞으로도 계속될 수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이 마침내 은퇴했을 때의 프리미어리그 업적은 최고 수준으로 인정받을 것이다. 특히 손흥민의 기량이 둔화될 기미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커리어를 쌓을 것이다 라고 기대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도 레전드급이지만 앞으로 더 많은 것을 보여줄 것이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 최고 레전드로 역사의 길이 남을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디애슬레틱의 데이터에 의한 평가와 결론에 대해 매체 구독자들은 의심할 여지 없는 레전드이다라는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소니는 레전드이자 인간으로서도 보석과 같은 존재이다. 경기장 안팎에서 자랑스러운 사람이다. 나는 토트넘 팬은 아니지만 손흥민은 너무나 존경한다. 그는 훌륭한 축구선수이자 자신의 성공을 위해 절대 좌절하지 않는 슈퍼스타이다. 손흥민처럼 어린 선수들에게 롤모델이 되는 선수는 정말 드물다. 이제 토트넘은 팔 일 오전 두 시 안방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펼쳐질 epl 삼십이 라운드에서 십칠 위 노팅엄 포레스트와 맞붙습니다. 오늘 영국 더선은 슈퍼컴퓨터의 분석이라면서 리그 사 위로 토트넘이 아닌 아스톤빌라로 뽑았습니다. 슈퍼컴퓨터는 토트넘이 아스톤빌라보다 승점 한 점이 모자란 오 위로 예측했습니다. 슈퍼컴퓨터의 성능을 의심하게 하는 황당한 예측입니다. 어제 포스텍 감독의 인터뷰에서 히샬리송이 부상으로 결장하고 손흥민의 원톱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강등권에 있는 노팅엄을 대상으로 홈구장에서 손흥민의 맹활약을 기대해봅니다. 득점왕 경쟁에 다시 불을 붙이기를 두 손 모아봅니다.